우리가 지금 인구 때문에 다들 막 우리나라 진짜 큰일이다 이런 얘기 많이 흔히들 하잖아요.
오. 네네네.
<laughs> 지금 계속 석유 수요가 감소하고 있는 걸 다 알고 있고, 전기차가 지금 이 정도 속도로 증가를 하면은 우리나라 인구 감소 속도보다 석유 감소 속도가 더 빠릅니다.
아, 네. 음. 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로에너지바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저한테 너무 기쁜 소식 있어요. 네, 저희 제로에너지바의 구독자가 드디어 500명을 <laughs> 넘었습니다, 여러분.
와, 500명.
<laughs> 네, 500명 갖고 뭘 그러냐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저한테는 그 한 명이 다 일당백이거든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약간 5만 명을 얻은 듯한 이런 기분입니다. 이제 500명 됐으니까 여러분들 친구 한 명씩만 딱 데려오시면 이제 금방 1000명 되거든요.
네.
네, 힘을 모아주십시오. <laughs> 오늘 무슨 얘기 할 거냐면요. 이제 올해가 선거의 해라고 얘기하잖아요. 어디 보니까 뭐 전 세계 인구의 40%가 올해 투표장으로 향할 거다 뭐 이런 보도도 있던데, 그래서 저희가 이제 선거 3부작을 준비했습니다. 어떤 3부작이냐? 네, 여기에 나와 있는 요 순서로 제가 전해드릴 거고요. 첫 시간에는 이제 미국, 우리가 아무래도 전 세계적으로 미국이 끼친 영향도 무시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미국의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은기환 한화자산운용 책임운용역을 모시고서 저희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네.
이제 구독자 아직 애칭이 아직 없는 거죠?
없어요. 저도 만들고 싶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저도 아무튼 구독자 <laughs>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직은 좀 그 정도 급은 아닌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저한테 인사를 하는, 왜냐면 저도 구독자이기 때문에.
네. 네. 아, 네.
예, 그리고 고백하자면 다 봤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다 보고 다 좋아요를 눌렀기 때문에 평소에 잘 보고 있던 채널인데 이렇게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은기환님, 제가 어떻게 호칭할까요? 은기환님으로 하면 될까요?
네, 그냥 기환님이라고 해주시는 게 제일 편합니다. 네, 네.
네, 이 뭐 기후, 에너지 이쪽에 약간 발을 걸치고 있는 분이다라고 하면 아마 이제 기환님 다들 잘 아실 것 같긴 한데요.
아니, <laughs> 그렇게까지는 아니지만, 네, 예.
네, 그런데 이제 또 모르시는 분들은 아니 무슨 뭐 자산운용사 직원이 뭘 나와서 무슨 미국 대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 그래? 또 이렇게 의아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지금 하고 계신 일과 뭐 좀 간단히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하는 일은 일단 주식 투자하는 일이고요. 제가 뭐 펀드 매니저는 이제 펀드를 운영하는데 고객들이 맡아주신 돈을 이제 투자를 해서 수익이 나면 그걸 고객한테 이제 성과를 전달하는 뭐 그런 역할을 하는데, 제가 주로 이제 전문 영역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상장 주식에 투자하는 일이고, 전 세계에 있는 주식에 투자를 합니다.
네. 음. 음. 음.
일을 한 지는 한 10년 넘게 15년 가까이 됐는데 이제 기후가 굉장히 심각하잖아요.
음.
전 아직도 이제 윤지로 기자님 생각나는 게 예전에 그 시리얼 영상에서 막 아니 이걸 왜 막 이렇게 <laughs> 말씀하신 적 있죠.
네.
<laughs> 저도 그거를 볼 때 전후가 저도 그 기후위기에 대한 어떤 인식을 이렇게 빡 하게 된 시기였는데, 주식 투자를 계속 하다가 이걸 알게 되니까 아, 이거 장난 아니겠다.
네. 음.
이게 이제 전 세계 경제, 그다음에 뭐 정치는 당연하고 경제, 그러면 당연히 주식시장에 미친 영향이 어마어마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생각을 그때 했었고, 그래서 이제 투자를 그동안 해왔는데 여기에 내 인생을 걸어야겠다.
아. 음. 음,
그래서 그때 이후로 뭐 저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완전히 이쪽으로 거의 전환을 했었고요. 일반 고객들도 좀 편하게 이런 기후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펀드가 필요하다 싶어서 그때 이제 이 그린 히어로 펀드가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돈을 다루는 업이다 보니 누구보다 예민하게 이쪽에 안테나를 곤두세우고 이제 보고 있다.
그렇죠. 이게 저는 돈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기후와 관련된 투자가 당연히 돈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하고 있는 것이고요.
네.
저는 꾸준히 더 좋을 수밖에 없다 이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선거 이야기 할 건데요. 사실 이게 녹화라서 이게 또 시시각각 변하는 게 또 선거 판세라 좀 조심스럽긴 합니다만 어쨌든 지금 녹화일 기준 1월 11일 기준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제 뭐 한동안 지금까지도 꽤 계속 지금 바이든이랑 트럼프가 오차 범위 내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둘 비교를 해보면. 근데 이제 약간 트럼프가 오차 범위지만 약간 앞서가는 요런 게 이제 대체적인 것 같아요. 일단은 이제 크게 좀 이야기해 주세요.
네.
트럼프의 긍정평가. 왜 그렇다고 보십니까?
긍정평가?
네.
이유! 트럼프가 왜 이기고 있냐?
네.
그래서 사실 오늘 <laughs> 이게 저한테 섭외 요청 하셨잖아요.
네.
저 굉장히 망설였던 게 이제 제 산업에 관련된 얘기는 뭐 종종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제 미국 정치는 공개적인 자리 하는 게 굉장히 많이 부담스럽고 저도 사실 처음이어서 예, 오기 전까지 예,
네. 네, 편하게 생각하세요. 투자자의 관점에서 본 투자자가 투자하려면 판을 어쨌든 읽어야 될 거 아니에요.
제가 운용하는 펀드가 아까 말씀드린 기후투자 펀드인데 그 중에서도 특히 미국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왜 미국에 주목하느냐? 2022년에 나왔던 그 IRA, 네, 그 이후에 그 변화의 포텐셜을 굉장히 높이 평가해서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저도 일반 이제 고객들이나 투자자들 만나면 뭐 트럼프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너 펀드 괜찮냐 이런 질문을 엄청 많이 받고 저도 당연히 그 영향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고 뭐 이런저런 이유로 뭐 제 현재의 직업과 제 먹고 사는 게 미국 IRA와 뗄래야 뗄 수 없는 뭐 그러한 뭐 위치에 있는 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예민하게 잘 보고 있다, 그런 사람이란 정도로 <laughs> 받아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거 중요한 건데 이제 회사 compliance 규정상 이 제 입장이 회사 입장과 다르다는 것도 네, 꼭 말씀을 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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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서론이 굉장히 길었네요.
네. 밑밥 이제 충분히 깔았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예.
이제 편하게 말씀하십시오. 네.
그래서 아까 그 질문에 답을 하자면 일단 가장 큰 거는 지금의 여론조사는 아마 이건 미국이나 한국이나 어느 지역이나 마찬가지일 텐데 대선 1년 정도 전에 하는 여론조사는 그 당시에 지지층의 결집도, 지지층이 얼마나 활성화되어 있느냐 이거와 가장 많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실질적으로 그러면 바이든이랑 트럼프가 이렇게 지지율 격차가 벌어졌느냐라고 볼 것이 아니라 아, 트럼프의 지지층은 그만큼 결집이 되어 있다, 활성화되어 있다.
음, 음, 음,
반면에 바이든의 지지층은 아, 긴가민가, 아니 그 바이든보다 좀 더 나은 후보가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음, 음,
라고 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것은 자연히 시간이 지나면 뭐 5대5에 전 수렴하리라 보고요.
음,
사실 뭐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미국이 양당 정치의 역사가 더 길고, 그다음에 최근에 뭐 SNS나 이런 등등의 영향으로 솔직히 이제 많이 양극화되어 있는 이런 여론이다 보니까 저는 어떤 특정 후보가 아무리 뭘 잘못하든 아무리 뭘 잘하든 5에서 아주 크게 이기기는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보고요.
네, 음, 네, 음, 음,
한 55대 45 이쪽 저쪽 안쪽에서 결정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판단은 그냥 뭐 별거 없다, 뭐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 이제 우리가 기후 에너지를 이야기하는 채널이니까 아무래도 오늘 이제 그게 주요 화두가 될 텐데 아까 좀 아까 이제 IRA 잠깐 언급을 하셨지만 이제 바이든 이후에 그러니까 바이든이 이제 대통령이 된 이후에 지금 미국에서 있었던 주요 굵직한 뭐 기후나 에너지 관련 정책 좀 몇 가지 소개를 해주세요.
아, 미국에 있었던 일이요?
네, 21년 이후부터.
뭐 일단 당연히 IRA가 <laughs> 워낙 크죠.
네, 음,
이게 역사가 뭐 그냥 아주 짧게만 말씀드리면 처음부터 IRA라는 이름은 아니었고요.
음, 그쵸.
예, 처음엔 아마 그린 뉴딜, 뭐 그 유명한 AOC 의원이 이렇게 그린 뉴딜 이렇게 들고 우리 앞으로 기후 정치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했던 게 아마 제 기억에는 시작이었던 것 같고요.
음, 음, 음. 네. 음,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법안을 이제 당선 이후에 준비하면서는 Build Back Better라는 이름으로 BBB라고 이제 추진을 했다가 이제 이게 진통이 굉장히 <laughs> 많았어요.
BBB. 예. 음, 그쵸.
예, 특히 이제 상하원 다 통과해야 되는데 상원에 전 아직도 이제 <laughs> 이런 잊지 못하는 그 조맨친 상원 의원이 계속 여러 가지 이유로 반대를 했는데 뭐 당시의 명분은 이거 하면은 인플레이션 오를 수 있다, 대규모 재정 투자이기 때문에 뭐 그런 이유로 했었고, 실제로 미국이 코로나19 이후에 이걸 극복하는 과정에서 그에 따른 후유증 내지는 부작용의 형태로 실제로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심각해졌고, 그게 지금 자산시장에 미치는 영향도 아마 많은 분들 체감하실 것 같은데요.
음, 조맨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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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정치적으로 아, 이거 하면은 인플레이션 잡을 수 있어 라는 이름으로 나왔습니다.
음, 음, 음.
그렇다 보니까 원래의 그
그쵸. 그래서 이름도 인플레이션 감축법.
감축이죠.
네, 네,
Reduction Act. 사실 이제 내용이 기후위기 대응 예산이라는 거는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인플레이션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에너지 비용을 낮출 수 있는 거에 지원을 하는 법안이에요.
네. 음, 음, 어,
그래서 실제로 백악관 홈페이지 당시에 들어가서 보면은 이 법에 어떠어떠한 그런 제도들 덕분에 당신의 에너지 비용이 이만큼 줄어들 수 있습니다 라고 이제 이야기가 되어 있고요.
네. 그래요? 그 보통 이제 IRA 하면 뭐 그냥 북미산 전기차 좀 지원해주는 법 요렇게 많이들 알고 계실 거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차 가격 싸지는 거잖아요.
아, 그렇게.
네. 그러니까 당연히 민주당 내지는 AOC를 포함한 그 민주당 의원 내지는 이 지지자들이 원했던 것이기도 한데 그거를 대외적으로 할 때는 왜냐면 이게 상대당의 반대 내지는 같은 당이지만 조맨친 의원의 반대까지도 다 포용해서 가려고 하다 보니까 전면의 기후로 내세울 수는 없었고 기후도 하지만 그래서 그 안에는 화석연료에 대한 보조금 예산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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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맨친 의원이 주장을 했기 때문에
조맨친이라고 하면 그 민주당에서 가장 보수적인 의원으로 알고 있고 이제
뭐 가장 보수적이겠죠. 아무래도.
네,
네, 제가 <laughs> 이제 이렇게까지 말하면 좀 조심스러운데 어쨌거나 그 분의 이제 지역구가 웨스트 버지니아 주이고 웨스트 버지니아 주가 이제 석탄 채굴을 주로 산업을 하다 보니 본인의 이제 유권자들을 대상으로 뭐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화석연료도 지원을 하고 또 그 안에는 이제 뭐 의료비 지원 관련된 그 내역도 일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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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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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종합적으로는 모든 그런 생활 물가를 떨어뜨릴 수 있는 법이라는 명분이 이제로 통과가 됐고요.
네, 아,
근데 내용을 보면은 그 중에서도 특히 기후위기 전환에 필요한 에너지 전환에 필요한 그러한 에너지 쪽에 집중되어 있는 법입니다.
음, 음,
그렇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제 이거는 <laughs> 우리나라가 워낙 자동차 산업에 예민하다 보니 그게 언론에서 완전 거의 도배가 돼서 마치 그냥 전기차 보조금 주는 법으로만 인식을 하는데
음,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도 처음 IRA 이거 통과되고 했을 때 저희 신문사 있을 때 이거 IRA 너무 어려우니까 전기차법으로 바꾸자 막 이런 식으로 막 그런 내부 논의도 있었어요.
제가 보기엔 뭐 언론에 계시긴 하지만 저는 그 우리나라 언론들이 굉장히 큰 잘못이라고 보고요.
음.
왜냐하면 <laughs> 그 안에 실제로 지금 와서 다 드러난 거 보면 그것도 중요하지만 거기에 이제 AMPC라고 미국에 공장 지으면 세금 주겠다라는 것도 있고 그 공장이라 하면 배터리도 있지만 뭐 태양광, 풍력 해서 에너지 관련된 많은 그런 제조업의 공장을 지으면 돈을 줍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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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우리나라 자동차 회사 입장에서는 이게 사실은 자유무역 관점에서는 뭐 잘못된 법이긴 하거든요.
네.
보호무역의 일종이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 입장에서는 뭐 부정적인 면이 큰 법이지만 그냥 우리나라의 기업 입장에서는 미국에 진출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진출을 해 큰 돈을 받을 수 있고 또 미국이 워낙 큰 시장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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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 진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는 점에서 또 어떤 기업에게는 굉장히 이로운 법입니다.
그럼 이거 이제 이후에 우리나라 기업들도 많이 진출했겠네요. 뭐 한화라든가.
그럼요. 네, 그 법 이후에 CS 윈드도 진출을 했고요.
음.
한화솔루션도 했고요. 그리고 태양광 공장을 지었고요. 아마 그거는 올해 내에 벌써 그 가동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음.
그리고 많은 배터리 기업들도 미국에 이제 공장 투자를 해서 뭐 LG나 SK나 삼성도 투자 결정을 했고, 뭐 아마 굳이 예상을 하자면 바이든이 이제 선거 유세를 할 때 우리나라 <laughs> 기업들이 투자한 공장 몇 군데에 가서 아, 이거 우리가 한 거다.
음. 네. 음. 음. 음.
여기서 고용이 몇몇 명 나올 것이다.
음. 음.
이걸 또 엄청 강조할 겁니다.
네. 어.
그게 이제 또 IRA의 또 중요한 그 시사점 중에 하나죠.
음.
네.
이제 바이든 하면 뭐 IRA도 그렇고 이제 IRA가 실질적으로 이제 물가를 낮추는데 굉장히 그게 이제 큰 하나의 법의 취지인 것이고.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바이드노믹스라고 이제 하잖아요. 그게 할 때 이제 그 바이든이 그래서 물가 잡으려고 엄청 또 애를 썼고 했는데 그 21년이랑 지금이랑 그 미국 경제지표 비교를 해보면 제가 봤을 때 제가 뭐 이쪽에 전문가는 아닙니다만 크게 나빠 보이진 않거든요.
네. 네.
물가도 이제 물론 높을 땐 굉장히 높았지만 지금은 물가도 한 3.1% 그리고 뭐 실업률도 많이 낮고 지표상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은데 미국 국민들 여론은 바이드노믹스 너무 싫다 약간 이런 여론이 좀 우세한 것 같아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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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이제 그게 궁금해서 이제 다른 이제 뭐 전문가들이 얘기한 것 막 찾아보고 했는데 그 명확하게는 이유를 못 찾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음.
말씀하신 것처럼 물가가 크게 오른 것이 너무나 이제 크긴 하나.
음. 근데 그 미국만 그런 건 아니잖아요. 우리도 물가 많이 올랐었고 막 6% 이상 이렇게 올랐었잖아요. 우리도.
네네.
유럽은 더 심하고.
네네. 뭐 국면 국면에 따라서는 미국이 조금 더 심했던 시기도 있었던 걸로 알고 있고요.
네.
네.
음.
우리나라는 몇몇 쪽에서 이제 통제가 잘 되었어 가지고, 네, 미국 특히 막 중고차 가격이 막 크게 오르고 이제 미국에서 차는 굉장히 또 필수품에 가까우니까 뭐 그래 섞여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그래서 뭐 저도 이제 제가 <laughs> 미국 사람이 아니고 그 여론에 좀 동의를 못하기 때문에 이 통계 지표만 봤을 때는 그렇긴 하나 그래도 이제 우리가 인정해야 되는 것 중 하나는 그만큼 물가 상승이라는 게 무서운 것이고 특히 이제 최근 한 2, 3년 동안 그 물가가 모든 경제 이슈를 지배를 하면서 과거 이제 오일 쇼크 때의 물가 상승과 많이 이제 비교 분석을 많이 했는데 이제는 완전히 거의 잡힌 걸로 봐도 될 것 같고요.
네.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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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최근에 나왔던 여론조사들이 아마 10월, 11월에 집중적으로 했던 게 많은데 그때가 가장 물론 물가는 좀 꺾였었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제 금리가 뒤늦게 오르면서 금리가 그때 한 5%까지 올랐었거든요.
네. 음.
이제 미국 가장 이제 뭐 시장금리 대표격이라고 하는 10년물 금리가 크게 올랐었기 때문에 그게 실물 경제에 큰 영향을 미쳤던 시기이고, 근데 이제 그 금리도 이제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네. 네. 음.
그럼 앞으로 물가가 어떻게 될 거냐, 이제 이게 중요할 텐데, 뭐 이것도 그냥 어디까지나 전망인데 뭐 저의 전망으로는 충분히 안정화 가능하다.
음. 음. 네.
그래서 선거가 있을 10월, 11월 이 즈음에는 물가에 대해서는 아마 많은 사람들이 이제 더 이상 걱정하지 않을 것이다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구나. 사실 뭐 저희가 혹시나 제가 말하다 보니까 약간 내가 뭔가 바이든 지지자처럼 <laughs> 제가 뭐 그럴 이유는 없는데 전혀 지금 이제 미국도 물가가 잡히고 있고 그게 이제 좀 선거에 임박하면 조금 더 이제 체감하는 수준까지 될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선거라는 게 약간 프레임이 되게 세게 작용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예를 들면 제가 재밌는 기사를 뭘 봤냐면 워싱턴 포스트였나요? 여기서 봤는데 이제 바이든 같은 경우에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IRA 하면서 뭐 에너지 전환 이런 쪽으로 뭐 이렇게 지원도 많이 해주고 하는 그런 걸 하기도 했지만 사실 보면은 바이든 때 그 시추한 양이 트럼프 때보다 많았다.
음.
지금 러시아, 사우디보다 훨씬 많이 하고 있다.
아, 그렇죠. 네.
이런 보도가 있었어요.
네.
그런데 이제 두 가지 지점에서 저는 흥미로웠는데 하나는 아, 역시 바이든도 표 앞에 장사 없구나. 뭐 원유 시추 많이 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뭐 또 이제 물가 안정이라는 이유도 있었을 거니까 또 그런 거 하나랑 또 하나는 이제 그래서 그렇게 기름을 많이 퍼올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밑에 이제 제가 댓글을 봤거든요.
음.
<laughs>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렸더라고요. 4,000개 넘게 달렸는데 그 댓글 중에 이런 게 되게 많았어요. 야, 바이든이 저 재생에너지 저거 한다고 지금 석유 사업 다 포기하고 어쩔 거냐. 약간 이런 식으로 그 사람들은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도 트럼프 지지층이겠죠. 그러니까 바이든은 재생에너지 밀었고 재생에너지 미는 바람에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우리 석유 산업이 망했다. 약간 이런 식으로 그들은 프레임이 이미 잡혀 있더라고요.
음.
아무튼 그런 점이 흥미로웠어요. 그래서 어쩌면 물가 이런 것도 실질적으로 지표가 그렇게 나쁘지 않아도 바이든이 경제 망쳤다라는 게 하나의 그 사람들이 머리에 뇌리에 박혀버리면 또 그걸로 진짜 통계로 설득을 하기도 쉽진 않을 수도 있겠다.
음. 음.
약간 이런 생각도 드는데.
그러니까 저는 이제 온실가스 배출이 문제다. 아마 이거는 지금 이 채널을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적어도 다들 공감하실 거라고 보고요. 뭐 저도 당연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근데 이제 뭐 우리가 사회적으로 문제 있는 뭐 행위, 거래에 대해서의 그 입장이 전 그 두 가지가 있다라고 보는데, 그건 하나는 공급 쪽을 볼 거냐, 수요 쪽을 볼 거냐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음, 음,
이 채널에서도 그 중동, 서아시아 쪽의 석유 산유국 얘기 막 하셨잖아요.
네.
뭐 저는 다른 건 몰라도 그들의 주장 중에서 이런 거 있죠. 이제 너희들이 쓰니까 우리가 퍼는 거다. 우리가 직접 쓰는 거는 뭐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말이 있는데 사실 그 <laughs> 말이 틀린 게 아닙니다.
그쵸, 그쵸. 네. 음,
카타르 수입국 중에 가스 수입국 중에 뭐 top 1, 2, 3 하는 나라 중에 하나 아마 우리나라로 기억하고 있고요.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다 쓰니까 그들이 배출을 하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가스 안 쓰면 뭐 카타르가 그렇게까지 생산을 많이 못 하겠죠.
네.
미국이 생산이 늘어난 거는 유럽이 많이 쓰기 시작했던 겁니다. 네, 유럽이 그럼 왜 갑자기 미국산 LNG를 쓰기 시작했느냐?
아,
원래는 러시아의 그 파이프라인으로 이제 값싼 가스를 가져왔고, 사실 이제 독일의 에너지 전환에 엄청 큰 기여를 한 것도 <laughs> 사실입니다. 왜냐면 가스가 싸니까 당장 배터리 없이 태양광을 많이 깔 수가 있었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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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연성이 필요한데 이제 그런 것까지도 있었던 독일이 이제는 그걸 의존할 수 없게 되니 이제는 시간을 두고 미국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 뭐 카타르나 이런 지역으로 자기들의 이제 가스 소비를 그 공급선을 다변화하기 시작했던 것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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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여기서 이제 수요를 아까 제가 중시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유럽이 과연 그 가스 소비가 늘었냐, 전체 소비가 줄었냐, 사실 저는 그것을 따지는 것이 더 정확한 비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유럽은 뭐 우리가 뭐라고 하지 않아도 알아서 에너지 전환을 선도하는 지역이잖아요.
네.
그들은 이미 가스 수요나 이런 화석연료 소비를 뭐 이런 러시아 이런 거에도 불구하고 계속 줄여 나가고 있고 그 와중에 유럽이 쓰던 걸 그냥 바이든, 그러니까 미국이 대신 한 것에 불과하다의 정도로 보는 게 합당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바이든이 시추를 늘린 거를 바이든 탓하지 마라. <laughs> 니네가 써서 문제다?
뭐 탓까지는 아니, 그러니까 물론 더 이걸 제대로 하려고 그러면 배터리 ESS 투자 많이 해서 가스 필요 없게 해야겠죠. 근데 이제 오늘 당장 2024년 1월 당장 온실가스 배출하지 말자라고 하고 싶지만 이 건물, 이 촬영하는 이 순간 우리의 이 촬영에 또 탄소 발자국이 지금 존재하는 것이잖아요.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그것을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데 노력을 하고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하지. 또 강조해 드리고 싶은 포인트가 하나가 사실 이제 이건 현실적으로 지금 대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물가가 중요하다고.
네.
그러니까 미국 대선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아마 두 가지가 있다면 그 중에 하나는 미국 물가일 텐데 물가 중에서도 여전히 당연히 화석연료의 가격이 물가에 끼치는 영향이 굉장히 클 수밖에 없겠죠.
네. 물가. 그쵸.
근데 만약에 미국이 적정한 지금만큼의 이 석유랑 가스 생산하지 않았더라면 지금 사우디는 오펙을 중심으로 해서 계속 감산을 해서 그 가격을 지지하려고 애를 쓰고 있거든요.
더. 네.
근데 그게 지금 잘 먹히지 않는 이유가 미국이 생산을 엄청 해서 그런 거예요.
네. 그 미국 시추가 그렇게 늘어난 게 왜 전에 미국 바이든이 사우디 갔다가 엄청 망신당한 적 있잖아요.
네.
그 이후에 그렇게 늘어난 건가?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네요. 물론 그거는 딱 시기가 맞아 떨어지는데 아마 근데 그게 그렇게 아니었어도 늘어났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우디도 예전에 사우디가 아니긴 합니다. 지금 계속 석유 수요가 감소하고 있는 걸 다 알고 있고 전기차가 지금 이 정도 속도로 증가를 하면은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우리나라 인구 감소 속도보다 석유 감소 속도가 더 빠릅니다.
네.
우리가 지금 인구 때문에 다들 막 종종 아, 우리나라 진짜 큰일이다 이런 얘기 많이 흔히들 하잖아요.
오. 네네네. 아.
<laughs> 석유 감소 속도가 더 빠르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는 석유 수요가 줄고 있군요. 우리나라는 사실 그렇지 않아서 전 체감은 잘 안 되는데
우리나라는 <laughs> 모르겠는데 우리나라도 아 그런 거.
석유 수요는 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적어도 근데 그 자동차와 관련된 수요는 우리도 어쨌거나 <laughs> 느리긴 하지만 전기차가 증가를 하고 있으니까 점유율이 모르겠습니다, 제가.
네. 네. 그래 봐야 뭐 전체 등록 자동차 중에서 지금 아직 2% 될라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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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자님도 그 기사 같은 거 많이 보셨을 텐데 아마 제 기억에 중국이 지금 석유 수요 피크가 이미 왔거나 이미 거의 임박했다 이런 기사도 있는데 중국이 지금 전기차 보급률이 엄청 빠르기 때문에 그 중국은 석유 수입하는 국가잖아요.
아, 그쵸.
그건 장기적으로 일어날 변화긴 하지만 그런 게 놓여있는 와중에 미국이 저렇게 원유를 막 생산을 해서 오펙의 연대를 깨부숴 버리면 이래서 이미 오펙 중에 뭐 앙골라 같은 국가는 이렇게 감산했는데 가격 오르지도 않고 이게 뭐냐, 나 탈퇴하겠다.
음, 음,
그래서 이미 그 지금 연대라고 보기엔 담합인데 사실 공식적인 <laughs> 그 담합이 약간 흔들리고 있어서 이것도 사실 또 변수입니다.
저희 이제 계속 바이든 이후에 뭐 IRA라든가 지금 현재 물가 뭐 이런 얘기 쭉 했어요. 이제 트럼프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네네.
네, 뭐 이제 지금 보시면 트럼프도 그쪽도 사법 리스크가 또 이슈더라고요. <laughs> 뭐 그런 게 있지만 뭐 그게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 일단은 이제 그거는 이제 논외로 하고 일단은 트럼프의 기후 에너지 공약 뭐가 있는지 좀 소개를 해주세요.
네. 아, 기후 에너지 공약.
네.
일단 기후로 된 건 제가 없는 걸로 알고 있고 에너지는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에너지도 링크 달아주시면 이제 그 가서 읽어보실 수가 있는데 요약하면은 그냥 에너지 가격 싸게 해줄게 이겁니다.
네. 싸게 해줄게. 네.
뭐 IRA 굉장히 기본 취지는 거의 같지 않나요?
네. 문제는 어떻게가 이제 공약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안에 이제 어떻게 애가 다른 건데요. 바이든은 이제 지금 IRA처럼 주로 재생에너지, 물론 그중에 화석연료도 일부 있고 원전도 사실 있습니다만 메인은 역시 재생에너지가 인 반면에 트럼프는 당연히 재생에너지에 대한 보조금 그 얘기는 없고요. 원전, 뭐 또는 CCUS, 뭐 또 화석연료 이렇게 해서 싸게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전기차 얘기도 뭐 있지 않아요? 저는 그게 궁금해요. 진짜 다 바꿀 수 있을까? 트럼프가. 예를 들면 IRA 같은 경우는 법인데 그래서 그냥 이게 뭐 행정명령으로 그냥 다 바꿔 엎을 수 있나?
네, 맞습니다.
현실적으로 가능한지.
예, 그거는 저는